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저희 debate를 해봤어요. Debate를 하겠다라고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것들이 되기 전에 미리 준비되어야 됐던 것들이 조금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요렇게 되니까 모든 것들이 다 setup이 끝났고 점점 점점 그 궤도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렇다면 그 다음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debate였습니다. 그래서 debate를 했고요. Debate는 크게 이제 의견 제시가 있고 그 다음에 반론이 있고 그 다음에 결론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개 파트로 나뉘는데 오늘은 저희는 둘 다 의견 부분을 했고 그 다음에 반론은 저만 했어요. 그리고 학생이 마지막에 자기도 의견을 내보고 싶다고 해서 거기에 반론 파트를 자기도 잠깐 해봤는데 아직은 잘하진 못합니다. 근데 조금씩 익숙해지고 하면은 1분씩 의견을 펴는 게 아니라 1분 30초, 2분 이런 식으로 좀 길게 길게 잡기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하고 학생의 의견을 B팀으로서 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의견에 대한 반론 제기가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반론 제기가 들어가는 건데 그렇게 된 상태에서 학생은 여기에서 반론을 안 했다는 거고 근데 오늘 마지막 부분엔 반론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익숙해지게 될 거고 일단 타이머 1분으로 맞추고 하고 있고 1분 10, 20, 30 이런 식으로 늘려갈 것이고 오늘은 반론 별로 안 했지만 마지막엔 했고 그래서 반론 다음 시간에 다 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결론까지 가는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학생이 잘 못 말하거나 뭐가 잘 안 됐던 부분들을 싹 다 메모를 해뒀는데 이런 거 보면서 카드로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추가를 해도 학생이 그거를 바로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최근에 이제 Anki 쪽에서 시간을 20분으로 줄였기 때문에 그거가 이제 좀 처리가 되고 나서 학생이 제대로 뭔가를 새 카드를 제대로 보고 한 10개 정도씩 보기 시작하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몇 주, 한 2주? 1주, 2주 걸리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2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네, 그 방향이 맞아요. 지금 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일단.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debate 하는 것도 학생 잘 해냈습니다. 네, 다른 거는 없어요. 다만 지금 요런 게 있어요. 말할 때 억양이랄까? 이게 학생이 일부러 자기가 어떠한 그 음의 고저를 주기 위해서 배에다 힘을 주면서 아, 아, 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높이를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게 약간 부자연스러워요, 굉장히. 근데 그 부자연스러움이 이전에 한국식 영어를 하는 그 자연스러움보다 오히려 낫습니다. 외국인들에겐 그렇게 들릴 거예요. 더 낫게. 네, 그런 게 있어야 되고 그게 나중에 반복되다 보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예요. 그 부자연스러움을 자연스러움으로 바꿔낼 겁니다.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